안녕하십니까. 마케팅 에세이 읽어주는 이교수, 일명 마세이 시간입니다. 오늘 주제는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다입니다. 자, 원하는 상품을 한 곳에서 모두 쉽게 구매할 수 있고, 이와 더불어 놀이, 휴가, 모임 등 편의시설까지 두루 잘 갖춰놓은 대형 쇼핑몰은 이제 대세죠. 최근까지 화제를 모으며 서울 코엑스나 하남시, 고양시에 속속 개장한 신세계그룹의 복합 쇼핑몰이 있죠. 스타필드라고. 이 스타필드는 볼거리, 놀거리, 즐길거리 이 3박자를 두루 갖추고 있고요. 고객들을 흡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대형 쇼핑몰이 성공한다고 해서 그 지역에 있는 동네 상인들도 성공할까요? 쇼핑몰의 성공이 소상공인의 성공으로 이어지진 않죠. 스타필드의 출점은 오히려 그 반대가 돼서 지역 소상공인들에게는 재앙처럼 다가왔고요. 기존 상권이 붕괴되거나 전통시장이나 상가의 고객수가 눈에 띄게 감소했을 뿐만 아니라 차량 증가로 인한 교통난, 주차난 같은 것들도 근처 주민들을 불편하게 만드는 그런 요인들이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소상공인 입장에서는 이런 대기업의 적극적인 동네 상권 진출이 결코 반가울 수는 없죠. 그러나 태생적으로 강력한 자본력과 마케팅 노하우를 가지고 동네 상권에 진입하는 대기업을 막아낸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나름대로 생존을 모색하기 위해서 전통시장을 시설을 보수한다든지 자체적으로 마케팅 교육을 한다든지 이런 노력을 하고는 있지만요. 이것만으로는 역시 부족해 보입니다. 하지만 위기는 새로운 기회라고 하지 않습니까? 소상공인들이 전례 없는 큰 위기에 처한 지금 남과 다른 생각 혹은 남과 다른 자신만의 방식으로 경쟁을 헤쳐나가는 역발상의 그 사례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역발상의 사례들을 살펴보면 자신만의 스토리, 문화, 그리고 상생이라는 몇 가지 공통적인 특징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소상공인의 싸움의 방식을 보면 첫 번째는 우리 지역만의 고유한 스토리가 가장 큰 경쟁력이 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고객들에게 우리만이 가진 뿌리 있는 이야기를 만들어주고요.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감성적인 마케팅을 진행하여야 합니다. 스토리를 이용한 스토리텔링 마케팅은 브랜드를 알리는 것뿐만 아니라 드라마, 영화, 관광, 유통 등 마케팅 전반에 걸쳐서 활용되고 있죠. 예를 들어 볼까요? 최근 한국에도 지진이 발생하고는 있지만 일본에서의 지진 피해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일본 고베시는 1995년 한신 대지진이라는 큰 재해를 겪었어요. 이때 고베시에 있는 건물의 80% 이상이 완전히 붕괴해버리거나 재기불능의 형태, 폐허로 변해버렸습니다. 이 사진 보시면 아시죠? 거의 도시가 다 망가졌어요. 하지만 이후 지진 피해는 복구가 됐고요. 그리고 시장이나 상가나 전통상가도 다시 들어섰지만 사람들 마음속에서 이미 이 지역은 관심이 멀어진 후였죠. 방문하려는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시장 재건에도 불구하고 절대절명의 위기에 빠진 상인들은 삼국지나 철인 28호 굉장히 유명한 만화인데요. 이런 만화로 유명한 만화가 요코야마 미치테루라는 만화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고향이 마침 고베였어요. 그래서 이걸 자신만의 스토리를 만들기 위해서 마치쭈꾸리, 일본어로 마치쭈꾸리인데 거리 만들기란 뜻이거든요. 거리 만들기라는 프로젝트를 실행합니다. 이 프로젝트를 할 때 가장 큰 핵심은 시장 초입에 상점가 입구에 그 만화가 요코야마 미치테루가 만들었던 만화 철인 28호 로봇 만화인데요. 이 철인 28호 로봇의 실제 사이즈로 거대한 동상을 만드는 걸 시작합니다. 높이가 18m에 달했고요. 동상 높이가. 비용도 일본 돈으로 1억 3,500만 엔, 거의 한국 돈으로 치면 15억이죠. 큰 돈이 들었는데 이걸 어떻게 조달했을까요? 1억 3,500만 중에서 4,500만 엔 정도는 고베시가 지원을 했지만 나머지 부분들은 사실은 전국적인 모금을 했어요. 주로 철인 28호라는 만화의 향수를 가지고 있던 전국의 만화팬 그리고 지역의 소상공인들이 십시일반 형태로 공동 모금을 했고요. 그리고 이 시장 이름이 신나카타 지역인데요. 이 신나카타 지역 상점가 곳곳에는 철인 28호뿐만 아니라 그 만화가가 만들었던 다른 만화들, 삼국지의 주인공들, 뭐 관우나 장비나 초손, 여포 같은 이런 인기 인물들 대상으로 코스프레를 한다든지, 뭐 이들을 캐릭터로 이용한 팬시 상품을 판매한다든지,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사진 스포트를 만든다든지 이런 식으로 활용해서 이 고베시만의 고유한 스토리를 만들었습니다. 이런 노력의 결과로 이 전통시장은 만화가의 팬이거나 혹은 설사 팬이 아니더라도 과거에 만화 영화의 전성기에 향수를 가진 사람이라면 꼭 한 번쯤은 가보고 싶어하는 장소가 되었고요. 그 결과 삭막했던 상점가 분위기도 완전히 바뀌었죠. 최근에는 주말 기준으로 하루에 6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지역의 상점을 방문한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스토리의 힘이죠.
최근 유사한 사례로 한국에서도 수원에서 화성행궁이나 수원 재래시장을 연결하는 화성 어차 사업 같은 것도 진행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고종 임금이 탔던 그 자동차 형태로 기차를 만들어서 화성 그 관광지를 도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도 알고 있는 둘리라든지 로봇 태권브이 이런 것들도 향수를 자극하는 어떤 스토리텔링 소재로 요즘 다시 이용되고 있죠. 자, 둘째는 소상공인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문화로 사람을 모을 필요가 있습니다. 문화는 기본적으로 사람을 모으고요. 사람이 모이면 그게 바로 상권이 되는 거죠. 자, 최근 국내에서 가장 핫한 place, hot place가 어딜까요? 여러 군데 있지만 최근엔 강남이나 명동도 아니고 바로 성수동이에요. 성수동은 과거에는 그 구두 만드는 가내수공업 공장이 많던 지역이에요. 그래서 과거에는 가죽 원단을 가공하거나 수제화를 제작하던 이런 공장들, 그리고 레미콘 공장 이런 것들이 밀집해 있던 아주 서울의 대표적인 낙후 지역이었어요. 하지만 최근에는 개성 있는 개인 공방이나 카페들이 속속 생겨나면서 이 공간이 굉장히 매력적인 공간으로 바뀌었죠. 이 공간이 이렇게 성수동이 다시 부활하게 된 계기는 그 성수 대림 창고라는 그 허름한 창고가 있습니다. 사실 창고라는 거는 그렇게 매력적인 공간은 아니죠. 물건을 오랫동안 쌓아놓는 장소다 보니까 좀 낡기도 했지만 천장도 높고요. 그리고 허름하고 이런 건물들이 대부분인데, 한 공연 기획사에서 이 대림 창고를 문화 공간으로 바꿨어요. 그래서 건물의 외관은 그대로 유지한 채 안에 내부를 renovation을 했죠. 그래서 이 건물에서 패션쇼를 한다든지 음악회, 전시회, 공연, 그리고 문화행사 같은 것들을 다채롭게 진행하면서 이 성수동이 문화의 메카가 됩니다. 자, 이런 문화의 메카가 된 가장 큰 이유는 일단 이 건물 외관이나 분위기가 낡았는데 이게 또 낡은 대로의 멋이 또 나오고요. 그리고 창고다 보니까 천장이 높잖아요. 이걸 우리 로프트라고 하는데 이 천장이 로프트한 그 개방감을 주다 보니까 이런 문화행사를 하기 좋은 장소가 되었고요. 그 문화행사 끝나면 뭐하죠? 밥 먹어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문화 패피, 패션 피플들이 밥을 먹고 커피를 먹다 보니까 굉장히 세련된 레스토랑이나 카페, 그리고 개성 있는 이런 어떤 공간들이 많이 생기게 되면서 성수동이 다시 제2의 전성기를 겪게 되었다. 전성기를 맞이하게 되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낙후된 공장이나 지역이 문화를 발판으로 매력적인 상권으로 변화하는 것은 그렇게 새로운 건 아니에요. 전 세계에서 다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는데, 폐공장을 개발해서 뉴욕의 브루클린 지역이나 혹은 중국의 소호라고 불리는 북경의 798 예술구라고 하는데 798 예술구 등이 성수동과 아주 유사한 방식으로 상권이 형성되고 도시가 재개발되고 그리고 재생된 사례들입니다. 사람들의 경제 수준과 소비 수준이 선진국 단계로 올라설 때 가장 마음을 끄는 게 사실은 문화거든요. 그리고 문화는 사실 경쟁사들이 카피하기 힘들고요. 대기업이 자본이 많다고 해서 따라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 문화는 소상공인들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고요. 문화를 만드는 크리에이터들이 모이면 그들을 지원하기 위한 카페나 식당, 공방, 그리고 관련된 상권들이 형성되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문화 자체가 가장 강력한 마케팅 수단이 된다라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셋째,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게 제일 좋아요. 대기업하고 싸워서 이길 수도 있지만 질 수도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굳이 싸우는 게 아니라 대기업하고 협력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이 재래 동네 상권이 재개발되면서 사실은 대기업하고 전통 상인, 소상공인 간에 사실 충돌이 많이 생겨요. 대표적인 경우가 젠트리피케이션이라는 현상이죠. 젠트리피케이션이 뭐냐면 재개발이나 재건축으로 구도심의 상권이나 생활 여건이 개선되면서 이 중상류층이 돈 많은 사람이 다시 유입되잖아요. 그럼 뭐가 될까요? 그냥 돈 많은 고객이 유입되면 그걸로 끝나면 좋은데 상가 건물 임대료가 올라가요. 그러면 원래부터 여기 오래전부터 장사를 하고 있던 사람들은 올라가는 임대료를 감당하기가 어려워가지고 결국 원주민이 쫓겨나는 현상이 생기거든요. 이게 젠트리피케이션이에요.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그 성수동 같은 경우도요. 한때는 급격하게 증가한 임대료 때문에 상권이 다시 위기를 맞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지자체와 건물주 그리고 임차인 이런 사람들이 협의를 잘 해가지고 상생협약을 통해서 젠트리피케이션을 겨우겨우 막고는 있습니다만 앞으로 또 이 문제가 어떻게 발생될지도 모르겠어요.
자, 근데 이와 관련해서 우리가 흥미롭게 볼 수 있는 어떤 모범 사례라고 할까? 젠트리피케이션과 관련해서 우리가 최근에 눈길을 끄는 사례는 중국 알리바바 아시죠? 중국에서 제일 큰 온라인 쇼핑몰이죠. 알리바바와 그 중국 동네 점포와의 상생 전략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알리바바가 어떤 기업입니까? 그렇죠? 중국 최대의 쇼핑몰이고 그 광군제라고 하죠. 11월 13일 하루 중국에서는 크게 광군제라고 해서 할인할 때가 있는데, 알리바바는 이 하루 동안에 한국 돈으로 매출이 28조 원 이상을 매출을 올려요. 1년이 아니고 한 달도 아니고 한 주가 아니고 하루 동안에. 그렇죠? 근데 이런 거대 공룡인 알리바바가 최근에 그 공을 많이 들이고 있는 사업이 있어요. 바로 한자로 텐마오, 천묘라고 되어 있는데 하늘천 고양이 묘거든요. 왜냐면 그 캐릭터가 고양이에요. 그래서 천묘, 텐마오라는 사업을 지금 굉장히 공을 들여 하고 있습니다. 이 텐마오는요, 대기업과 지역상권이 서로를 파트너로 인정해야지만 가능한 사업인데요. 한국과 마찬가지로 이미 중국에서도 동네 점포나 슈퍼마켓들은 대기업들이 진출해서 거의 고사 직전이에요. 중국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국에도 로손이나 패밀리마트, 세븐일레븐 같은 편의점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잖아요. 근데 중국의 그 시설도 안 좋고 위생도 별로 안 좋고 공간도 지저분한 이 동네 구멍가게가 이런 세련된 편의점을 상대로 살아남기 어렵죠. 그래서 죽기만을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자, 근데 알리바바는 이런 점포들을 대상으로 온라인 쇼핑몰인 그 자사의 티몰이라는 쇼핑몰이 있는데, 온라인 쇼핑몰인 티몰의 그 선별된 우수 제품들을 온라인에서 판매하는 가격과 동일하게 저렴한 가격에 판매할 수 있는 기회를 이 점포들에게, 동네 구멍가게들에게 제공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동네 구멍가게의 인테리어나 간판 등도 무료로 다 고쳐주고요. 시설도 개선을 해줘서 편의점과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게 바꿔줬어요. 그리고 소프트웨어도 많이 업그레이드 해주는데, 상권 분석을 하는 빅데이터 소프트웨어라든지 고객 관리가 가능한 스마트한 매장 관리 시스템, 그리고 물류도 중요하죠. 물류 관리 시설 같은 것도 무료로 제공해 줍니다. 야, 그러면 알리바바가 이렇게 무료로 시스템과 노하우를 제공해주면 알리바바는 뭐 먹고 살지? 알리바바도 물론 이익을 보죠. 그 반대급부로 알리바바가 요구하는 것은 하나가 있는데요. 단지 그 판매 상품의 30%를 알리바바의 기업 간 거래, B2B 쇼핑몰에서 구입하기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1년에 한 4천 위안, 한국 돈으로 한 66만원 정도 되는데요. 1년에 66만원, 한 달에 한 5, 6만원 꼴이죠. 이걸 경영 지도료로 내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제 현재 알리바바가 가지고 있는 목표는요, 이 텐마오라는 이 브랜드와 시스템을 중국 전역에 있는 600만 개 이상의 골목가게로 확대해서 그 미래 유통체계에 편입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보시면 우리가 흔히 온라인과 오프라인은 경쟁을 하죠. 대기업과 중소기업 그리고 동네 자영업자들은 죽기 살기 경쟁을 하는데, 이 알리바바의 텐마오 서비스는 경쟁이 아니라 상생을 통해서 서로 이익을 같이 볼 수 있다, 이런 모습들을, 가능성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 그리고 앞으로 좀 주목해서 봐야 할 만한 사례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마케팅 에세이는 여기까지 진행하겠고요. 마세이 퀴즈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는데요. 문제. 중국 알리바바가 추구하는 동네 상권의 골목 점포와의 상생 모델이 있습니다. 이 상생 모델의 이름이 무엇일까요? 자, 힌트, 고양이와 관련이 있습니다. 정답은 텐마오 혹은 천묘 사업입니다. 자, 오늘 마케팅 에세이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